가로로 찍었나 세로로 찍었나?
돌려서.
이렇게?
어.
조심 조심. 어?
어, 양보하지 마, 준현이 형.
뭐야? <laughs> 와, 아무도 없어 씨. 나이스. 아, 까비. 너 갑자기 하나도 안 춥네.
오호. 오호.
오.
어, 우찬이 형 나이스. 형, 그렇지. 아, 좋지 않아, 준현이 형.
나이스. 벌려라 이제. 벌려야 된다.
승현이 형. 승현이 형.
아, 현호구나.
승현이 형. 거기 말고. 승현이 형.
교체?
안 들어가.
누구, 준영이? 왜 어디 안 좋나?
어이구. 안 나갔다, 안 나갔다. 뭐야, 왜 다 열었어? 준영아, 왜?
아, 아까 나 다친 거 계속 아파요.
어디가 햄스트링이야?
아니요. 아, 여기가 햄스트링인가?
아니, 바깥쪽.
여긴데?
네. 정강이.
까비. 아! 오케이. Good. 없다, 없다, 없다. 너무 좁혔다. 아우, 촘촘하다. 사이드다, 사이드. 아, 사이드 갔어야 되는데. 아, 나이스.
가지고 가, 가지고 가. 아, 길다.
뭐야?
어이구야. 뭐지? 아이고.
똑같아. 오, 나이스 좋다.
됐다. 아, 까비. 사이드 전환이 쉽지 않아, 진짜.
보니까 상대의 도움도 있어야 되네, 우리는.
필수지. <laughs>
아.
못 뛰겠어, 이제?
아, 예. 아, 100번 뛰어보니까 알겠어요.
좀 걸리겠는데? 아, 좋아. 마무리, 그냥 마무리다, 이건. 나이스.
Nice!
오, 뭐야? 근데 이건 넣어야 되는 건데.
Good, good!
이건 넣어야 되는 건데.
아, 잘 찼어.
잘 찼잖아.
이건 1대1인데.
잘 찼잖아.
너 들어가 볼래?
야, 너 씨, 저기 가봐.
너는 뻥이야, 뻥.
너 저기 가보라고.
<laughs> 넌 뻥이야.
전 저런 상황만 생기면 넣어요.
넌 인생에 안 생기잖아. 안 뛰어가지고.
우리 골대 넣지 말고.
<laughs>
저 달리기 해야 넣을 수 있는 거예요?
<laughs> 우리 골대 넣지 말고.
저 <laughs> 달리기 해야 생길 수 있는 상황인가?
스프린트 살짝?
일단 스프린트는 쓸 필요가 없어요, 제 그거에.
뭔 소리야 자꾸.
또 알람 울리네.
아니, 올 때마다 있어, 한 명씩. 나이스, 잘 돌았다. Good. 아, 까비.
오.
오, 뭐야. 오!
오!
야, 와!
아니야, 하지마! 오, 뭐야! 아.
하이라이트 나왔다. <laughs>
저건
이거 물러, 이거 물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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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러. 주어 없다, 주어 없다, 물러.
빠른데?
개빨라요 저 사람.
어, 잘해.
우씨.
그리고 몸싸움도 해요 막. 그런 거 싫어하는데.
안돼. 나이스.
좋다. 영주 뛴다. 아, 늦었다.
아.
어?
어딘가 같았는데.
재명이 일단 안 봐요 그리고.
아이.
아니 누가 이거 알람을 두 개나 맞추는 거야?
없다 이건. 잘 막았다. 나이스! 아!
야, 준성이 존나 잘하는데?
나이스.
나이스.
어?
재명이 형 아까 거 지금 든 거 같은데?
아, 지금 버퍼링 오지네 저번 주부터.
지 입맛대로 들어. <laughs>
좋아, 잘 밀었어. 아, 까비.
오, 깝이다. 여기서 아웃사이드로 하려고 하네. 염기훈이시.
염기훈? 맨발의 맙소사? 아, 뚫렸다. 씨.
어, 나이스다.
나이스!
어, 이춘면.
야!
어, 뭐야?
뭐야? <laughs> 소야.
<laughs> 또 붙어나가네.
뭐지?
뒤통수 때리는 줄 알았어.
꿈인가? <laughs> 아, 나이스인데 까비.
오, 나이스다. 나이스다. 아이고.
아, 여기서 움직임이 오케이, 좋다.
오, 좋다. 소유, 소유, 소유.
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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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 Good.
아, 좋다.
잘 잡아줬어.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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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아니야. 에이.
왕주 형 컨디션 많이 안 좋네.
쟤랑 나랑 아직도 20대 축구야. <laughs> 직진.
뚫렸다. 어, 좋다. 오, 잘 보신다.
잘 돌려 여기가.
그러네.
야, 고알레 걔 이호인가? 걔 축구 아저씨들이랑 하는 거 봤는데 아저씨들 존나 잘하더라.
그래요?
어, 장난 아니던데?
맨날 하는 아저씨들인가?
그 뭐야, 아버지 그게 있나봐, 축구팀이.
오, 나이스 킥.
아, 아버지급, 그러니까.
걔네 뭐, 어, 대회 나갔는데 진짜 축구 도사들이야.
어. 아, 그래요?
어,
그 그라시아 막 이런 수비나 그런 아저씨들보다 잘해요?
아, 장난 아니야.
아, 그래요? 그라시아 아저씨들도 잘하는데.
어, 나이스 좋다.
나이스야. 아이고, 늦었다.
오.
좋아. 아, 살짝 늦었어. 어, 나와야 돼. 나이스.
와!
야, 김민자의 수비 아니야 방금?
<laughs>
아이고.
상대의 실수와 함께라면 우찬이도 김민재가 된다.
김민재 요즘 잘하더라. 걔는 왜 여전히 잘하냐?
맞아요. 욕 아무리 먹어도
잘해.
일단 피지컬이 그냥 달리기부터가 너무 좋으니까.
멘탈도 돌아온 것 같던데.
이혼해가지고 이제.
그러니까. 아, 이제 아, 이혼해가지고.
아, 이혼해서 미리 이혼해서 많이 좋아진 것 같은데.
<laughs>
아, 근데 운동선수 와이프들도 멘탈 존나 강해야 될 것 같아.
그쵸.
그러니까 욕 존나 먹을 때 진짜.
아, 경기장에서 같이 막 가야
그러니까.
아니, 와이프는 할 게 없잖아, 진짜.
되잖아. 맞아. 그러니까 집에서 케어만 해야 돼서.
근데 김민재는 막 되게 막 1, 2년 하고 다른 데로 또 이적하고 이랬으니까.
맞아, 맞아. 터키 갔다가 중국 갔다가 이탈리아 갔다가.
어. 나이스! 나이스! 아유.
근데 걔 좋을 것 같지 않아요?
누구 누구?
계속 여행하는 기분으로 와이프들. 집에서 쉴 수만 있고.
에이.
근데 정 붙일 데가 없잖아.
혼자 다녀야 되잖아.
아, 그건 맞죠.
남편밖에 없잖아.
혼자 다녀야 되고 막.
그 남편이 막 훈련하고 집에.
인원이 이렇게밖에 안 되는데 왜 5쿼터 하자는 거야? <laughs> 몰라요.
오늘도?
원래 더 부르려고 했겠죠. 용병으로.
오케이!
와!
와!
와, 뭐야?
와!
와, 뭐야?
야, 박주호 오늘 빨리 쳤는데?
영환이 형의 위기.
나 집에 가야 되나?
<laughs>
야, 짐 싸야겠다.
나이스! 술 먹었나? 아, 근데 뭔가 만들어가는 건 없는데 약간 캐리 느낌 아니야? 주호 캐리?
그러네, 오늘 원맨 뚫렸다 여기. 뭐야? 왜 이렇게 열어주고 있어?
<laughs> 운동하려고.
<laughs> 일부러?
운동하려고.
어, 나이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어, 아.
약팀을 응원하게 되는 건 인간의 심리예요.
없다. 나이스. 돌려, 돌려. 아이고, 가면 안 돼. 나이스.
야, 충현이.
와, 오늘 이충현 뭐야?
사이드, 사이드.
야,
어,
어.
나이스!
나이스. 됐다, 제꼈다.
어, 뭐야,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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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어, 깜짝이야.
나이스!
어, 나이스. 와, 이충현, 이충현 뭐야?
야, 충현이 존나 잘해.
어.
나 뭔가 충현이한테 반할 것 같아.
<laughs>
야, 이 충현 멋있다!
하나 나왔다.
와, 영균이 나이스.
야, 최면 멋있다.
아니 우당탕탕 우당탕탕 이충면이야.
그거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우당탕탕?
우당탕탕 농구에서 많이 쓰죠. 우당탕탕 드리블. 아,
충면 너무 잘한다.
어, 잡았다.
와, 와.
아, 씨.
이건 벗겨졌다.
빨리 가자. 와, 컨트롤 개 좋았다.
어.
아, 수비 될 줄 알았는데.
와, 아 근데 저거 와. 아 저기서 절로 치네. 안쪽으로 안 치고. 나이스 나이스 화이팅 화이팅!
셋둘? 아니지, 4대2, 4대2야?
우리 두 개 먹었어?
3대2 4대2? 1개. 아 2개.
1코 하나, 이거 하나.
에이코 하나.
지금 4-2지?
저희 3개 넣었어요?
왕주 하나, 주호 두 개.
아 그러네.
아, 3개야? 아니지.
또 하나 있나?
처음에 하나 넣었잖아.
네, 그래서 4대2.
어.
하나 누구지?
하나 영균이 형.
아,
헤딩.
튀어나와. 됐다. 어?
왜?
아,
아. 반대 현호 반대 현호 반대 현호.
전환, 전환. 아, 까비.
그래 좋아. 성민이 받아야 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 시야에 가려졌다.
그러네. 됐다.
어, 현우 공 잡는 거 처음 보는데? <laughs>
오늘 충면이가 너무 빛난다.
아, 까비.
아 까비.
아, 나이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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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제 중원 친구도 3명이 욕하겠다.
나이스.
충면이 여유 쩌네 오늘.
사이드, 사이드. 아!
좋아 좋아.
아, 늦었다. 쌓였어.
혼자 스스로 공간에 들어간다.
뒤로 다시.
Good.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Good이다.
우리 라인 엄청 높다 라인 지금.
아, 나와야 되는데.
거의 리버풀.
조졌다.
조졌다.
야, 바로 줘 이거를?
그러네.
<laughs>
<laughs> 아니 이거 자기가 치지. 오!
아씨 늦었어.
오늘
다 좋지,
<laughs>
상호 충명이한테 지금 약간 그거 받았어.
다 좋지.
<laughs> 자극 받았어. 드리블 해야 돼.
나이스. 오, 잘 버텼다.
라인 라인 중원 라인.
오호호호!
와! 오늘 자극 많이 받았네.
오늘 슛들이 깔끔하구만.
야, 나 왜 안 쓰냐?
아 오늘 영환이 또 힘들어하겠다.
아, 조졌다.
<laughs> 또 부상당하겠다.
안다, 이거 다치면 큰일 난다. 나 내일 떠나, 나 내일 여행 가.
<laughs>
조졌어. 오늘은 다치지 말자, 야. 안 돼. 절대 다치면 안 돼.
형 그 마인드 때문에 지금 이렇게 된 거 아니에요?
안 돼, 안 돼. 절대 다치면 안 돼. 무슨 일 있어도 다치면 안 돼.
아, 중원 good.
뭐야? 중원 친구가 일로 왔네.
어, 뭐였지? 아, 깜짝이야.
오, 나이스.
나이스. 뒤도 안 보고 패스하기.
Good이야. 아, 까비.
아 나이스 수비.
수비가 좋네.
야, 준영이가 교체하니까 골을 많이 넣네.
하긴 공격은 수비부터지. 아 까비.
어, 끝발이 다 떨어졌나? <laughs> 아, 이거를?
아니 조형 뭘 하려는지 알겠어.
어, 핸들!
아!
아.
아, 다행이다.
나이스.
휴. 나이스. 좋아. 안 돼!
어.
파울 파울.
쓰리 쿠션 소리 나는데 막.
그러니까
<laughs>
중원 중원 중원.
준아, 앞에!
아, 아이고, 아이고, 씹혔다.
간다!
바로 나이스. 아, 까비.
어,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laughs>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왜, 뭐야?
왜?
재영이?
아 파울. 아
발가해가지고.
아파 아파. 아까 까였어 까였어. 아니야 아니야 파울 아니야. 충면아 드로잉 드로잉.
조용히. 야, 정신 차려. 잘한다, 잘한다 하니까, 정신을 못 차리네.
잘했나봐요 그래도? <laughs>
자연스러운데? <laughs>
칭찬 들으려고 저런 거네.
아, 안 돼!
잘 넘어졌다.
오 잘 돌았어.
어, 뭐야, 뭐야.
오 뭐야. 가자 충면아.
어? 업이야?
아 까비.
아, 받아보지. 아.
자, 이거 파울하지 말고, 파울하지 말고.
중민이 바짝! 중민이 바짝!
바짝. 가슴 돼, 가슴 돼. 파울하지 말고.
좋다.
아.
아, 잘 됐다.
오.
아! 애매했는데?
음. <laughs>
우리 수비 숫자 보고 드신 것 같은데? <laughs>
위기다 씨. <laughs>
윤영이 형 다음에 뭐예요? 또 윙이에요?
아, no.
오케이.
아니, 미드.
오, 됐다!
어.
오, 나이스! 반대! 반대 중원! 중원!
이건 마무리다.
막았어? 어. 얼굴로 막은 거 아니에요? 얼굴로 막았나?
얼굴 맞았으면 누웠어. <laughs>
와.
어떻게 저렇게 뛴 다음에 슛을 저렇게 하지?
그니까. 조형 영상 뭐 보든 봐야 물어봐야겠다. <laughs>
왠지 들어갈 것 같아.
우찬이, 우찬이! 우찬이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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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우찬이다!
아.
까비, 까비, 까비.
<laughs> 우찬이 걷고 있는 거 아니었어?
너보다 빨랐는데?
<laughs>
저 전력 질주하고 있잖아 지금.
달리기를 왜 하지? 축구할 때?
풋살 아니? <laughs>
준영이 킥이 좀 되는 것 같더니만 부상을 당해버리고.
아, 역시 너무 잘 되면 안 돼. 한번.
부상당해서 아까 어시한 거 아니야?
맞아요. 그때 부상 당한 것 같아.
아.
약간 이상했던 것 같아.
오?
오, 잘 잡는다. 그렇죠. 트래핑 좋아요.
오호.
나이스, 좋다! 좋다!
아. 아. 까비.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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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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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때려, 돼!
때려봐 형, 때려봐.
슛, 슛. 아이고, 살짝 늦었다.
오, 뭐야, 수비. 와, 나이스.
걸려 넘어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붙어야 돼, 붙어야 돼. 어쩔 수 없어. 왼발이구나.
Good.
와, 왼발 좋다.
아이고.
왼발, 왼발, 왼발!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킥!
매력 어필 오지네.
아니 오늘 다 되는 날이네.
<laughs>
오늘 치면 왜 이렇게 잘 돼? 상대랑 사이도 좋아. 안 나다.
나갔어, 나갔어. 아씨. 아이씨.
어?
오.
어, 가봐 가봐 가봐. 아이고 까비.
아, 어렵다. 오, 뭐야? 됐다. 잡았다. 잡았다.
나이스. 어?
아이고. <laughs> 패스.
<laughs> 아, 까비. 아, 나이스. 아이고, 잡지 그냥. 아, 왼쪽 아니야?
아, 왼쪽인데.
아.
중원, 중원, 중원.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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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형민, 형민, 형민. 나이스.
돌아, 현호, 현호.
바로 안 넣어도 된다. 돌리지.
좋다.
오, 잘 잡았어.
어, 뭐야? <laughs> 두돌지.
좁은데 같이 반대, 반대, 반대 나가야 돼, 반대.
어? 어? <laughs>
와! 나이스, 나이스!
아, 이게 못 넣었어, 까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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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나이스. 오늘 중원 친구도 위기감 느끼겠는데요? 영환이 형과 같은?
야, 팀이 잘 되면 좋은 거지. 좋은 거지? 위기감 느끼냐? 아, 씨발, 몸 풀어야겠다.
<laughs> 팀 잘 돼서 뭐해요? 자기 기분 안 좋지. <laughs> 아니다, 아니다. 무창이 저기 있다. 무창이 킥하고 아직 팔로스루 중.
너무 좋은데 애들 계속 뛰라 그래.
<laughs> 아, 그대로?
<laughs> 원래 감독 이럴 때 교체 안 시키잖아.
맞아, 맞아. 80분까지 뛰게 하죠.
어? <laughs>
형민아 올라와. 지원이도 올라와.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바짝 해야 돼.
와, 좋다.
어? 다 지나가네?
왼발 아니었어?
어?
아, 나이스 영민!
우리 오늘 잘하네.
<laughs> 기분 안 좋다니까요?
아, 진짜. 집에 가야겠다, 이번 주.
단풍이나 보러 가죠.
이번 주가 거의 단풍 마지막일 것 같은데.
예, 지금 진짜 이제 추워져가지고.